안녕하세요, 황금빛입니다. 오늘은 고혈압, 당뇨, 고지혈증 관리에 대해서 외래에서 문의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간단히 좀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. 고혈압, 당뇨, 고지혈증 환자에서 가장 주의해야 되고 어떻게 치료를 하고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는지, 이게 외래에서 설명드릴 때는 30분에서 1시간 정도 얘기할 게 있는데 간단하게만 좀 정리를 해드릴게요. 실제로 고혈압, 당뇨, 고지혈증 약을 드시는 분들은 가장 저한테 궁금해 하시는 게 이 약을 시작하면 평생 약을 먹어야 하나요에 대한 궁금점이 많습니다. 실제로 체중 감량을 아주 심하게 잘 한다든지 그런 부분들이 있으면 모든 환자에서 다 끊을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일부 환자에서는 약을 끊고도 유지가 잘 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약을 시작할 때도 잘 조절해서 끊어볼 수 있으면 끊을 테니까 본인이 자의로 중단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. 약을 안 드시고 싶다고 하더라도 의사 선생님과 충분하게 상의해서 하는 게 제일 1번으로 중요하고요. 두 번째로는 약을 잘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. 투약 순응도가 꽤 중요하거든요. 고혈압, 당뇨, 고지혈증에 있어서는. 보통은 혈압약이랑 고지혈증 약은 한 번 먹는 약들이 많은데 당뇨약은 환자분에 따라서 두 번 먹는 약도 있고 그럴 수 있습니다. 근데 저는 투약 순응도를 꽤 중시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사실은 환자분들한테 두 번 약 먹으라고 하면 잘 안 챙겨 먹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한 번만 잘 챙겨 먹으라고 대부분 1회 약으로 처방을 잘 해주고 있는데, 그 약을 처방한 대로 잘 챙겨 먹는 것이 잘 조절하는 가장 중요한 방법이고요. 세 번째로는 생활습관 조정인데, 생활습관 조정을 하면 약을 한 개 정도 추가하는 효과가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당뇨 환자가 원래 약을 두 개 먹고 있었는데 생활습관 교정을 잘하면 약을 세 개 먹는 거랑 비슷한 효과를 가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생활습관 교정 어떻게 하냐 이렇게 말씀해 주는 분들이 있는데, 당뇨 환자이거나 LDL 콜레스테롤 높은 경우에는 탄수화물을 적게 드시고, 탄수화물 드시더라도 쉽게 소화가 되는 탄수화물이 아니라 좀 천천히 소화가 되는 잡곡밥이라든지 이런 것들로 탄수화물 섭취를 하시는 게 좋고요. 고지혈증 같은 경우에는 특히 기름진 고기라든지 버터, 빵이라든지 이런 디저트류보다는 잡곡밥이나 견과류, 그리고 고기는 약간 기름지지 않은 부위, 목살이라든지 닭가슴살이라든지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드시는 게 좀 좋고요. 고혈압은 짜지 않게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. 저염식. 그리고 이제 네이버에 검색해 보면 DASH 다이어트라고 있는데 고혈압에 좋은 지중해식 식단이에요. 그래서 100% 지킬 수는 없겠지만은 그런 식단을 한번 찾고 해보시는 것도 좋고요. 생활습관의 가장 중요한 두 번째로는 운동이죠. 운동은 약간 땀이 날 정도로, 그리고 숨이 찰 정도로 하는 운동을 일주일에 한 주 3회 이상 30분에서 40분 정도 하시는 게 좋고, 근력운동, 유산소 운동을 한 가지만 집중하지 말고 서로 좀 균형 있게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고혈압, 고지혈증, 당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할 점들 좀 설명을 해드렸는데, 1번은 약을 자의로 마음대로 끊지 마라. 이제 약을 끊을 상황이 되면 원장님과 잘 상의해서 끊으라고. 두 번째는 약을 잘 챙겨 먹자.
약을 빼먹으면 그만큼 또 조절이 안 되니까 약을 잘 챙겨 먹는 게 있고, 세 번째로는 생활습관 교정을 하면 약을 추가 하나로 더 하는 효과가 있으니까 고혈압, 고지혈증, 당뇨 환자들은 생활습관 교정에도 좀 신경을 쓰면 되겠습니다. 자세한 생활습관 교정에 대한 내용은 추후에 또 영상에서 설명드릴 기회가 있으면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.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